개념 SSEN 수상 175페이지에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x절편이 알파와 베타이다. 이랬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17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방정식 f3x 더하기 4는 0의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x절편이 알파하고 베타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저 이차함수를 방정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 근이라는 거죠. 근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임의로 저 주어진 함수 fx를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뭔지 모르니까 t로 놓고요. 어쨌든 간에 알파와 베타를 근으로 가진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x자리 대신에 3x 더하기 4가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가 궁금한 f3x 더하기 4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x 대신에 3x 더하기 4를 대입을 해줄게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T에 3x 더하기 4 빼기 알파, 3x 더하기 4 빼기 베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이 f3x 더하기 4의 두 실근의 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괄호 안을 x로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이 괄호 안에서 x의 계수가 1이 되게끔 정리를 해준 다음에 그럼 그 나머지 부분에 마이너스를 붙인 게 이 방정식의 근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요. 전부 다 3으로 묶어낼 거예요. 그러면 이 식을 제가 어떻게 적어줄 수 있느냐? T에다가 3 있고요. X 더하기 3분의 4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3 있고요. X 더하기 3분의 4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그러면 결국에 여기서 이제 근이 뭐라고 나오는 거예요? X는 3분의 알파 빼기 4, 여기서는요 x는 3분의 베타 빼기 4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문제에서 뭐가 궁금하다고 했냐면 두 실근의 합이 궁금하다고 했기 때문에 두 실근의 합은요 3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우리 알파 플러스 베타가 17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죠? 그럼 3분의 17 마이너스 8이요. 그럼 얘는 3분의 9니까 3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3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차 함수를 처음 이야기를 했을 때 근을 어떻게 주어주면 이 근으로 이런 형태의 2차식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언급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얘를 온전하게 표현을 할 수 있고 이 표현한 걸 통해서 새롭게 fx 3x 더하기 4를 알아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습 잘 하시고요. 질문 다시 필요하면 해주세요.